기무데우서이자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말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운미이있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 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수고는 농부가 먼저 복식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죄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인 내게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 매이지 아니 아니라. 그러므로 내가 어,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으면 그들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으로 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우리는 미부이 없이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어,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것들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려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그럴 어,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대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힘쓰라. 헛되고 망려, 아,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않으며 점점 나아가나니 어, 그들의 말은 악성 종령이 퍼져나온 것 같은데 그 중에 호메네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어, 진리에 관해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어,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경건한다는 어, 섰으니 인침서일러스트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을 할지어다 하였느니라 어, 큰 집에는 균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나니. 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시에 합평하면 모든 사람들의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저, 성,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어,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어, 화평을 따르라. 어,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피하라 이 스타토인 하는 줄을 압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들을 온유함으로 훈계하지니혹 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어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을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행하게 하실까 하미라 아멘.